일흔여섯 개 혐의로 사실은 저 문재인하고 싸우다가 이제 구속이 됐잖아요.
예, 예.
세 번 구속이 됐는데, 예, 검사 그 조사 과정에서 절반은 무혐의로 없어져 버리고, 나중에 결국은 뭐 내란 선동 혐의, 그 다음에 뭐 집시법 위반, 선거 위반 이걸로 가지고 이제 재판이 들어갔는데, 그때의 제일 번의 재판이 뭐였었냐면은, 어, 현역 대통령을 왜 간첩이라고 했느냐.
예. 예, 예. 예, 예.
이건 내가 한두 번 한 게 아니고 광화문에서 입버릇처럼 했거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문재인 야 이 개자식아, 너 간첩 같은 새끼야 이제 했단 말이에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첫 재판으로 붙었는데, 에, 그때에 이제 그 재판부가 이제 변호사님한테도 묻고 이제 나한테도 묻기를 왜 현역 대통령을 간첩이라고 했느냐 이제 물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네.
그때 이제 내가 대답하기를 이거는 내가 대답할 문제가 아니다.
예, 예.
이것은 유에스비를 그 김정은한테 넘긴 거, 문재인이가 그 안에 자기가 스스로 간첩이라는 내용이 그 안에 다 있다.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재판부가 그 청와대에게 유에스비를 제출하라고 재판부가 요청을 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근데 유에스비 못 내놨죠.
아무 답이 없고요.
다, 답이 없고.
문재인은 육 년 동안 유에스비에 대해서 한마디도 한 적이 없습니다.
하하. 그, 예.
지금까지 수많은 의혹에도 불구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두 번째 또 다시 재요청을 했죠. 우리 변호인단들이 또 못 내놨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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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결국은 그것은 무혐의로, 예, 내가 간첩, 문재인 야 이 개자식 간첩 같은 새끼야 한 것은 그것은 무혐의로 이제 끝났는데, 그 후에 내가 이제 나중에 다른 모든 재판이 다 무혐의가 돼가지고 일흔여섯 개 혐의가 다 무-, 무혐의가 됐고, 검사 조사 과정에서 절반은 이미 날아갔고, 이래서 내가 이제 십이월 삼십일 날 무죄로 나왔는데, 자, 나왔는데 그때 이제 구주와 변호사님이 중심이 돼가지고 어, 이 유에스비가 어디 있느냐 하고 국가기록보존소에서 질의를 한 적이 있, 있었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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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있습니다. 예.
네. 그 뭐라고 대답했습니까? 국가기록보존소에.
부존재 통보가 왔습니다.
아, 부존재 없다.
없다. 여기는 없고 대통령실에서도 없다.
음.
제가 웬만한 국가기관에 다 정보공개 청구를 했는데 다 안 갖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음. 어.
그래서 이거 도대체 이건 누가 갖고 있나 좀 궁금했었는데, 예.
자, 그러면 국가기록보존소의 대통령은 직무기간 중에 했던 말, 국가정상회담 했던 내용 삼십 년 동안 비밀로 국가기록보존소에 무조건 다 넣기로 돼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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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럼요. 예.
그러면 국가기록보존소에서 여기에 들어온 적이 없다.
예.
그거 하나만 가지고도 문재인은 범법 행위자라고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럼요. 당연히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음.
근데 그거보다는 그 이제 내용이 뭐냐, 이게 이제 더 중요하겠죠.
음. 자, 그래서 그 후에 우리 변호사님이, 아, 근데 변호사님이 생긴, 그래서 이제 내가 무죄로 나온 뒤에 그러면 이것이 어디에 보관돼 있고 누가 작성했냐 했더니 통일부가 한 것으로 드러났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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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일부가 했습니다. 예.
그때 통일부 장관은 그 이인영, 이인영 통일부 장관이었어요.
아, 그,
이인영 통일부 장관 했잖아요. 이인영이 했는데 이게 완전히 좌파 빨갱이 종북이란 말이야.
그럼요. 예.
예, 그래서 그렇게 됐는데 이제 정부가 바뀌었잖아요.
예, 예.
정부가 바뀌어서 이제는 윤석열이가 대통령 됐잖아요.
예, 예.
그럼 통일부 장관도 우파가 통일부 장관을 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변호사님이 민사소송을 시작했죠.
예, 정보공개 청구를 했죠.
정보공개 민사소송을 했는데 해서 재판을 이제 일 심에서 재판을 시작을 했더니 그 결국은 유에스비 그것을 재판부로 제출하라고 말할 거 아닙니까, 재판부가.
예. 예. 예, 예, 예.
근데 못했죠.
그렇죠.
못했는데 못한 이유가 예.
그게 삼급 비밀이었기 때문에 반출을 할 수가 없으니까 여기로 법정으로 가져올 수 없으니 판사 보고 직접 오라고 한 거죠.
아, 어, 아.
직접 통일부 와서 봐라.
그래서 일 심 재판부가 그 통일부에 가서, 예?
다 갔습니다. 예.
판사 세 명이 가서 확인을 했죠.
예, 확인했습니다. 예, 예.
확인을 하고 와서 결과 재판 그 결심을 한 것이, 아, 우리는 패소라고 하지만 이거는 반대로 승소죠.
패소했죠. 예. 예, 예.
왜냐하면은 국가 이건 기밀이, 기밀이, 기밀이 너무 심각하므로 이것은 그 하면 안 된다.
그렇습니다. 기밀이 예, 예. 공개할 수 없다. 예.
이렇게 이제 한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예.
그럼 결국은 국가 기밀 사항이 너무 심각한 것을 판사 세 명이 가서 확인을 했는데 이것을 김정은한테 주면 돼요, 안 돼요?
그럼요. 예. 그거 자체가 간첩죄 이적죄입니다. 명백하게.
음,
근데 여기, 그거 자체도 국가 내란인 것이고 간첩 이적죄인데 그걸로 고발을 했거든요.
음,
자유통일당이.
네.
근데 경찰에서는 그걸 각하시켰습니다.
하하.
그 각하시킨 이유가 너무 황당한데 그 이유서를 제가 들을 수도 있는데요.
어, 네.
그걸 유에스비를 이미 김정은에게 넘겼기 때문에 그 내용을 우리는 알 수가 없다.
어. 알 수가 없다.
조사할 수 없으니까 그냥 조사 안 하고 각하하겠다.
음,
그래서 제가 이의 신청을 해서 지금 중앙지검에서 이 년 반 동안 그냥 묵히고 있습니다.
네. 음, 음, 음.
중앙지검이.
자, 그래서 이제 그, 저, 일 심은 이제 그렇게 끝났고, 이 심에 다시 저, 고등법원에 다시 항소를 했죠.
그걸 빨리 수사를 해야죠. 예, 예. 항소를 했고요. 예, 그렇습니다.
했는데 역시 이 고등법원 판사 세 명이 통일부로 그 내용을 보러 갔죠.
예, 갔습니다. 열흘 전에 갔습니다.
열흘 전에 갔죠.
예, 예.
근데 이제 이게 이제 판, 재판 이제 언제 날짜로 잡혔습니까?
이달 중순에 변론기일이 있습니다.
중순에 변론기 있죠.
예, 예.
그러면 이제 갔다 그 사람들이 가서 보고 왔단 말이야.
예.
보고 왔는데 이미 벌써 세상에 다 드러난 얘기가 이제 벌써 세상에 언론을 통해 이미 드러난 얘기가 첫째 뭐냐?
예, 예.
원자력 발전소 설계도가 그 안에 있었다.
맞습니다. 예, 예.
이게 지금 언론이 벌써 다 공개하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두 번째는 뭐냐? 두 번째는 이 그, 그 국가 기밀 사안이 그 왜 기밀 사항이냐 하면은 그 저기 방위산업체 있잖아요.
예, 예.
지금 우리가 지금 폴란드에 뭐 수출하고 하는 케이 나인 자주포하고 이거, 이거 설계도 있잖아요.
예. 예, 예.
설계도가 그 안에 있었다는 것을 이건 의심할 수밖에 없다.
음, 예.
세 번째가 제일 중요한 게 작전 계획 있잖아요.
예. 예, 예.
북한이 남침을 하면 처음에는 우리가 좀 방, 방어 차원에서 밀렸다가 다시 역습을 해서 평양을 점령하는 작전 계획, 작전 계획 오공이칠 작전 계획, 이거는 황준선 장군님이 연합사 있을 때 만든 거거든.
예, 예. 아, 예. 네, 네. 네. 예, 예. 예, 예.
지금은 이제 이름이 좀 바뀌었더라고요.
예, 예.
바뀌었는데 그것이 그 안에 있다고 하는 의심이 있는 거야.
예, 예.
그러면 이것을 유에스비를 통하여 김정은에게 넘긴 건데 방송실, 어, 통일부 유에스비 정보공개 소송 기각, 법원 상급 국가기밀사항.
예. 예.
아니 상급 국가기밀사항을 김정은한테는 넘겨주면 되냐 말이야 이것이.
그 자체 명백한 간첩죄죠.
예? 예.
예. 그리고 이 사건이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과고도 밀접하게 연관이 돼 있는 사건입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전직 대통령이 저런 간첩 이적 행위를 했다면은 음. 이미 그게 다 국가에 퍼져 있다는 거고 음. 대통령이 이번에 계엄 선포하면서 말한 종북 반국가 세력을 일거에 척결하겠다라는 그 계엄의 목적이 정당화될 수 있는 음. 명백한 근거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음. 그래서 이게 아마 소송이 내년 이, 삼월 내로는 아마 판결이 나올 걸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음. 그때 만약에 승소를 해서 음. 유에스비 내용이 밝혀지면 오히려 그러면 이 지금 윤석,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을 정당화할 수 있는 근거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음. 이미 그것은 저 내가 구속돼서 재판 받는 안에서 이미 벌써 결론 난 거거든.
예.
내가 대통령을 간첩이라고 했는데 그게 무혐의가 됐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러면 유에스비 내용이 거기 있다 했을 때 그걸로 사실은 거기 끝난 거란 말이야.
그렇죠. 네.
끝났는데, 아, 김학성 교수님.
예.
아니 왜 그 저 윤석열 대통령이, 예? 다른 건 다 잘하는데 말이야. 문재인을 왜 체포를 못하냐고. 현, 현행범으로. 바로 체포하거든, 이거는 바로.
아, 그걸 안 해서 지금 이런 어려움이 닥쳤잖아요, 목사님.
그렇죠.
예, 근데 문재인이, 아, 저, 저, 대통령께서 음.
어.
문재인을 갖다가 먼저 적극적으로 구속하고 네. 이재명의 재판을 빠르게 이끌어 갔으면 대통령 지지율이 칠십 퍼센트죠, 목사님.
음. 그러면 이게 이제 그 문재인을 이제 체포를 이제 안, 안 해가지고 결국 세상이 거꾸로 뒤집어지는 세상이 이제 됐는데, 문재인이가 유에스비 넘긴 거 있죠.
그렇습니다, 예.
그 저 영상 한번 보여줘 보세요. 저기 저 판문점. 문재인 직접 김정은의 유에스비 건넸다 말했는데, 응? 자, 이렇게 이런 사, 이런 상태란 말이야. 그러면 이것은 그 여적죄.
예.
여적죄는 형량이 몇 년입니까?
뭐 사형밖에 없죠, 목사님.
딱 하나밖에 없어요.
예, 우리 방금 목사님하고 이제 구조 변호사가 다 얘기하셨잖아요, 지금 자세하게.
네. 그, 그, 뭐, 무기죠?
예, 그건 사형밖에 없어요, 여적은요.
그래서 바로 현장 체포를 해야 된다는 거야. 홍동욱 목사님.
예.
아.
그 당시에 자유우파 국민들 음. 예, 박근혜 대통령 탄핵하는 과정에 윤석열 대통령과 그 하는 일에 대해서 다 알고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그래도 참 비판적 지지를 한 거죠. 음. 대통령 되면은 이렇게 반국가 세력을 신속한 시일 안에 음. 다 척결해 줄 것을 기대하고 대통령을 음. 마음에 그렇게 안 들지만 내키지 않는 여러 가지 있지만은 음. 그렇게 지지를 해줬는데 음. 세월 다 가도록 아무 조치를 안 하니까 음. 지금은 완전히 그 문제는 아예 그만 우리가 부르짖는 것도 아예 그만 이제는 귀에 안 들릴 정도로 음. 그런 식으로 되어버렸단 말입니다. 음. 초기에 저거를 다 실기를 해가지고 오늘날 이 현상이 오는 겁니다. 이런 현상이 올 거 우리가 일찍 말 경고 많이 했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 문재인이가 사형당해야 될 바로 그 자리에 윤석열 대통령이 깜빡하게 생겼으니 이 세상이 도대체 말이야.
그
어? 이동욱 교수님.
예.
이야, 근데 이 판이 말이야. 빨갱이들은 이 판을 엎는데 명수 같아.
그러니까 지금 반복적으로 하는 걸 반복적인 말을 통해서 판을 엎거든요.
어. 어. 음.
그러니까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나오자마자 음. 지금 언론을 통해서 쟤들이 티비에 나와서 계속 이야기하는 건 반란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음.
그리고 사실은 오늘 지금 우리 그 김학성 교수님을 통해서 아예 내란이라는 것은 성립도 안 되고 그다음에 비상계엄이라는 대통령 통치행위 때문에 사법 시비의 대상이 안 된다는 것이 명백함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대해서 정확 그 정확한 지금 그 내용에 대한 반박이 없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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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반박되지 않고 계속 지금 더불어민주당과 언론이 하니까 음. 이미 그게 사실화돼 버리니까 지금 저, 저도 지금 그 티비를 목격했더라고요.
음.
왜냐하면 내란을 아예 기정사실화 해놔놓고 지금 내란 수계 뭐 즉각 체포 뭐 아주 기정사실화니까 사실은 내란죄가 성립되느냐만 따지지도 않더라고요.
어. 아니 그러니까 좌파에게 저 이 세뇌된 사십 퍼센트가 나머지 지금 우파 국민들 육십 퍼센트를 거꾸로 뒤집어 먹으려 그래. 내가 보니까.
그러니까 우파 국민들의 그러니까 생각이 있어도 잠재우는 거죠.
어. 어.
위력으로.
위력으로.
이게 전체주의거든요.
이야.
그러니까 다른 생각을 아예 못하도록 음. 선전선동을 통해서 이게 사실상 그 언론을 통해서 협박하는 거거든요. 다른 소리 내지 마라.
음. 그러나 이것은 꿈에서 깨야 돼요. 왜냐하면 그때는 우리가 박근혜가 탄핵될 때는 광화문이 없었거든.
그렇죠.
그러나 지금은 지난 토요일 날 영상 우리 저 한번 보여주세요. 방송실. 지난 토요일 날 우리 모이는 거 이게 사실은 이천십구 년도하고 거의 비슷하게 모였어요. 근데 경찰들이 계속 말이야. 효, 이게요. 근데 저 차 다니고 있지 않습니까? 저 차. 어? 저게 말이 되냔 말이야. 저게. 이게 사실은요. 거의 이천십구 년도에 어, 우리 국민 네, 시월 삼일 날 했던 게 방불한 숫자만큼 모였는데 이게 말이지. 그 저 또 뒤에 또 저기 세종대왕 그 다음에 또 저 뒤에 어? 그 이순신 장군 동상 그쪽에도 어마어마하게 내가 연단에 올라가면서 보니까 그쪽에도 그냥 꽉 차서 서서 듣고 있더라고. 그쪽에도 청계광장도 그렇고 그 도로가 그쪽에 그 프레스센터 그 앞에 그 도로가 거기도 뭐냐 꽉 차게 서 있고 그리고 여기 저 동화면세점 안에 저 그늘나무 밑에 있는 사람들도 숫자를 보라고.
청계광장까지 갔었습니다. 예.
이 사람들이 다 이 도로가로 나오면요 서울역까지 뻗었다. 서울역까지 사실은 에? 서울역까지 뻗은 이런 상태인데도 어떻게 하든지 경찰이 말이야 적게 모이도록 이렇게 하려고. 그리고 또 방송이 또 웃겨요. 여의도의 좌파들 데모는요 거기 뭐 무슨 뭐, 뭐 삼십만이 모였다고 보도하고 실시간 중계도 하고.
실시간으로 또 중계했습니다. 예, 실시간으로 계속 현장 연결하겠다고.
참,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번 토요일 날 우리는 천만 명이 모여서 한 방에, 원래 혁명은 군인들이 하는 게 아니고 원래 이 그 혁명이라고 하는 것은 정치가들이 하는 게 아니라 원래 혁명은 그 아테네부터 시작해서 원래 이게 시민들이 하는 거거든. 혁명은 시민들이 시민들이 하는 거니까 이번 토요일 날 아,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대한민국에서 살기를 원하는 사람들은 다 나오십시오. 광화문으로 다 나오셔야 되고, 그리고 북한에 가서 살고 싶은 사람은 나오지 마세요. 그냥 북한으로 가세요. 북한으로 가시면 되고, 이제 오늘 이제 마지막 주제를 이제 시작하려고 합니다. 자, 아, 이제 그 우리 성호 스님이 이제 나오셨는데 오랫동안 기다리셨는데 그 윤월 스님이라고 혹시 아세요?